매일 수없이 사용되는 입과 잇몸. 그러나 그 건강은 종종 잊힙니다. 양치만으로 충분할까요? 잇몸에서 피가 나고 붓는다면 구강 미생물 균형이 무너졌을 수 있습니다. 구강 내에는 수많은 균이 존재합니다. 그중 유익균과 유해균이 균형을 이룹니다. 이 균형이 무너지면 염증이 생깁니다. BioGaia Prodentis는 입속 유익균을 공급하는 제품입니다. 로젠지, 즉 사탕형 유산균입니다. 삼키는 방식이 아닌 입안 점막에 직접 작용합니다. 구강 내에서 바로 유익균을 전달하죠. 스웨덴에서 개발된 이 제품은 특허 균주인 L 로이트리를 사용합니다. 이 균주는 사람에서 유래한 유산균입니다. 다양한 임상시험이 진행됐습니다. 한 연구에서는 사 주간 복용 후 잇몸 출혈이 현저히 줄었습니다. 또 다른 실험에서는 구강 내 유해균이 감소했고 구취가 개선된 사례도 있습니다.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. 하루 한 알 녹여서 섭취하면 됩니다. 부담 없는 애플 맛도 특징입니다. 건강한 구강 환경은 단순한 양치로는 완성되지 않습니다. 치실, 가글, 유산균까지 이제는 입속 미생물 관리의 시대입니다. 사용자 후기들도 비슷합니다. 잇몸이 더 이상 붓지 않아요. 입 냄새가 사라졌어요. 건강한 미소의 시작은 입속 유익균에서 비롯됩니다. 그 작은 변화가 당신의 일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영상 하단에 제품 링크가 있습니다. 더 나은 구강 건강을 원하신다면 이제는 경험해 볼 차례입니다.